안녕하세요. 펫홀릭의 집사 별양입니다. 오늘 리뷰할 제품은 고양이 치석 제거 간식으로 소문이 자자한 그리니즈 필라인입니다. 고양이들은 양치하는 것도 겁나게 싫어해서 치아 관리해주기가 쉽지 않죠? 저번에 제가 양치하는 모습을 보여드렸었는데요. 저희 아이들은 그래도 부비고 양치에 이렇게 칫솔질 되는 거를 그렇게 크게 거부하진 않는데 가끔씩 보면 고양이들이 아예 입에다가 아무것도 넣지 못하게 하는 애들을 가끔씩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런 분들은 고양이 이빨 어떻게 닦여요? 무서워요. 우리 고양이는 못해요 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그래서 오늘은 그런 아이들을 위하여 제가 치석과 플라그를 제거해주는 집사들 사이에선 이미 인기 있고 유명한 그리니즈 이빨 과자를 소개시켜 드릴게요. 원산지는 미국이고요. 수입 판매원은 한국 마즈입니다. 한국 마주는 여러분이 많이 들어보신 스니커즈, 트윅스, 도브 등 스낵 및 시저, 뉴트로, 위스커스 등 반려동물 식품을 수입 판매하는 회사입니다. 스니커즈, M&M's 등은 초콜릿 브랜드로, 그리고 이제 페디그리나 시저, 쉐바, 위스카스 등은 반려동물 식품으로 우리에게 아주 친숙한 이름이죠. 특히 벨기에 브뤼셀에 본부를 두고 있는 이제 마즈 펫 케어 사업부는 전 세계를 선도하는 대표적인 펫 케어 기업 중 하나로 50개 국가에서 3만 4천여 명의 associate들이 함께 하고 있다고 합니다. 필라인 그리니즈는 총 4가지 맛이 있는데, 이렇게 보시면 오븐에 구운 치킨 맛, 그 다음에 바다 내음이 물씬 나는 생선 맛이 있고요. 여기는 짭짤한 연어 맛, 그 다음에 향긋한 참치 맛이 있습니다. 분홍색은 보시는 바와 같이 이렇게 약간 연어 맛이고요. 파란색은 생선 맛, 주황색은 치킨 맛, 그 다음에 파란색은 참치 맛, 이렇게 포장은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럼 외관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위에 보시면 VOHC라고 적혀 있어요. 제가 좀 당겨와서 볼게요. 자, 이 VOHC라고 되어 있고, 이렇게 보시면 accepted 이렇게 돼 있고, 이제 영어로 다 조그맣게 이제 글씨가 쓰여 있는데요.
이제 수의사 구강협회의 승인을 받았다. 치석 플라그 생성 억제에 도움을 주고 미국 수의사들 사이에서 굉장히 추천된 간의 구강 관리용 치과용 간식이다라고 이제 이걸 이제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보시면 이렇게 고양이가 이 그리니즈를 맛있게 먹고 있는 그림이 있고요. 여기 깨끗하게 닦여진 이빨 그림도 보이고, 요거는 이제 주황색이라 보시면 oven roasted chicken flavor 해서 치킨 맛이고, 여기 보시면 이제 그람수가 나오죠. 그래서 71g입니다. 그럼 뒤를 볼까요? 뒤에도 이제 아까 처음에 제가 말씀드렸던 그 마크 표시가 나오고, 이제 영어로 이렇게 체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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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돼서 나오는데, 이게 전부 다 한글로 이렇게 해석이 다 나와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급여하는데 이제 크게 힘들지 않을 거예요. 그래서 이제 여기서 말하는 거는 이제 비타민과 미네랄, 그 다음에 타우린, 클로로필이 첨가된 천연 포뮬러고, 이 이제 한 개당 이제 여기 보면 이제 2kg 이하로 비만 방지라고 되어 있는데 영어에는 1.25 칼로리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바삭바삭한 식감은 치석 생성 억제에 도움을 주고 100% 영양적으로 완전하고 균형 잡힌 성묘를 위한 간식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제 보시면 옆에 급여 방법이 나와 있는데요. 급여 방법은 반려묘 체중하고 이제 일일 급여량 이렇게 나와 있어서 2.5kg에서 이제 8kg까지 체중이 나와 있고요. 그래서 2.5kg는 하루에 11조각씩, 3.5kg는 16조각씩 이렇게 해서 쭉 나와 있으니까 여러분 이제 고양이들의 체중에 맞게 하루 급여량을 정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제 이 그리니즈 이제 필라인은 고양이들이 굉장히 좋아하는 맛으로 이제 씹는 동안 치아를 닦아주는 독특한 모양으로 만들어져서 이제 치석과 플라그 형성 및 억제 효과가 입증된 제품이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고양이에게 입냄새 없는 깨끗한 치아, 그리고 맛있게 먹는 즐거움을 줄 수가 있다고 합니다. 여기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그 고양이에게 필요한 영양분이 한가득으로 비타민, 미네랄, 타우린이 이제 첨가되어 있고, 그래서 완벽하고 균형 잡힌 영양을 제공해 주고요. 이제 또 이제 중요한 거는 이런 치석 제거 효과에 뛰어난 맛까지 있는데, 이제 여기는 인공 색소나 여러분들이 걱정하시는 향료, 방부제가 전혀 첨가되지 않았다고도 해요.
그래서 이제 고양이가 이 좋아하는 맛을 즐기는 동안 치아를 깨끗이 닦아주고 한 개당 2칼로리, 아까 말씀드린 1.25칼로리 제품이기 때문에 고양이의 과체중이나 비만을 걱정하지 않으셔도 된다고 합니다. 그러면 이제 여기 이제 한글에는 이제 이 닭고기 향, 천연 닭고기 향하고 이렇게 좀 쓰여 있는 게 많이 있지는 않는데요. 이제 제가 보면 주재료 성분이 치킨밀, 쌀가루, 밀가루, 콘, 글루텐밀, 가금 지방, 그다음에 가수분해된 건조 치킨, 단백, 분말, 오트밀에서 쭉 있어요. 근데 이제 이게 보시면 이제 거의 다 주재료는 같고요. 고양이 맛에 따라 생선에는 흰살 생선 밀이 들어가 있고, 연어 맛에는 연어 밀이 들어있고, 참치에는 천연 참치 향이 들어있다고 합니다. 이제 제가 아까 한글로 쓰여 있는 그런 건 대략 말씀드렸고요. 밑에 이제 영어로 이제 주재료 주성분에 대해서 이렇게 좀 나와 있고요. 굉장히 이제 많은 성분과 재료가 들어가 있다는 것을 보실 수가 있고요. 이제 중요한 거 밑에 하단에 이제 유통기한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유통기한 사실 때는 꼭 확인을 하시고 사셔야 되는데, 이거는 2016년 2월 9일까지 이렇게 급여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제가 요 이제 제품을 이제 뜯어서 모양도 좀 살펴보고 우리 고양이에게 급여를 했을 때 얼마나 기호성이 좋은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여기 옆에 절취선이 있어요. 그래서 절취선을 이렇게 하시면 쉽게 뜯을 수가 있고요. 이렇게 보시면 안에 지퍼 포장하고 지퍼 포장이 있고요. 은박으로 포장이 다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보관할 때 편하고요. 보시면 알갱이를 제가 이제 꺼내 봤는데요. 아까 이제 클로로필이 들어있어서 그런지 아주 녹색에 울퉁불퉁하고 통통하게 생긴 모양이에요. 그래서 이 이제 보시면 여기 이제 질감이 약간 거칠거칠 하거든요. 그래서 이 dental treat에 함유된 이 귀리 섬유질의 독특한 질감이 칫솔과 같은 역할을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씹는 과정에서 고양이의 치아를 닦아준다고 해요. 그래서 이제 고양이의 치아에 형성된 플라그와 치석이 제거된다는 거죠. 그러면 이제 이 Dental treat이 고양이의 치아 개선 효과에 얼마나 이제 빨리 효과를 얼마나 빨리 확인을 할 수 있는지 궁금하시겠죠? 그래서 제가 한번 찾아봤어요. 그랬더니 공인된 독립연구소와 함께 실시한 실험에 따르면 급여 60일 이후면 플라그와 치석이 눈에 띄게 감소하는 것으로 나타났다고 합니다. 실험 결과로 보면 고양이에게 맛있는 간식도 주고 이도 깨끗해지니까 일석이조겠죠? 근데 제가 한 가지 이제 이거를 보다 보니까 궁금한 점이 생겼어요. 아까 제가 말씀드렸는데 이게 성묘용 간식이라고 되어 있었잖아요. 근데 영양학적으로 굉장히 완벽하다고 했는데 왜 자묘에게는 먹이면 안 되지? 하고 생각이 들었는데 그래서 이제 여기 재료를 막 살펴봤어요. 그래서 어디 이제 저희 아이들한테 이제 애기들한테는 나쁜 성분이 들어있나 싶어서 이제 여기저기 찾아봤는데 딱히 이제 발견한 게 없었어요. 그래서 이제 포배치에다가 문의를 해보니까 이건 이제 성묘한테 완벽히 이제 균형을 이룬 제품이라서 이거는 이제 그냥 등록상 편의에 의해서 그럴 거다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그래서 특별히 어린 아이들한테 급여해서 나쁜 건 아니다라고 말씀을 해 주시네요. 그래서 일단은 그런 거에 대한 이제 궁금증을 많이 풀렸고요. 이렇게 보시면 이제 사이즈가 어떻게 되는지 잘 모르시겠죠. 제가 그래서 100원짜리 동전을 한번 준비해 봤습니다. 그래서 이제 100원짜리 동전에 요 아이들이 몇 개가 올라가나 한번 봤더니 두 개, 두세 개 정도, 두 개가 충분히 올라가는 정도의 크기가 되겠어요. 그래서 이제 너무 이제 한 번에 씹는 그런 크기가 아니고 한 몇 번 씹어서 삼키는 그런 정도의 크기가 되어 있고요. 그러면 다른 맛은 다른 색일까 하고 또 한번 뜯어보겠습니다. 거의 같은, 약간 연하긴 하지만 거의 같은 색으로 나와 있고요. 이제 색깔이 이제 여러 많이 있으니까 약간 차이가 나긴 하는데 거의 차이가 안 보이는 그린색입니다. 그러면 우리 애기 베리, 베리 이리 와보세요. 베리. 네, 베리 일로 와볼까?
우리 베리를 한번 초대해 보겠습니다. 자, 우리 베리. 자, 한번 먹어볼까요? 자, 또 먹어볼까요? 베리 너무 급하게 먹는 거 아니에요? 오도독 오도독 소리가 나게끔 이렇게 씹어서 아이들이 먹고 있어요. 굉장히 기호성은 제가 볼 때는 뛰어난 제품이고요. 제가 옛날에도 급여를 좀 많이 해봤었는데 특별히 맛에 구애받지 않고 네 가지 종류를 다 잘 먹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병원이나 아니면 온라인 구매를 하셨을 때 특별하게 맛에 너무 고르는 거를 어떤 맛을 좋아할까라고 이제 많이들 고민을 하시는데 저희 아이들 같은 경우는 한 가지 맛에 이렇게 연연해 하지 않고 다 잘 먹어서 고르는데 어려움이 없고요. 제가 볼 땐 크게 고민 안 하셔도 될 것 같은 그런 제품입니다. 어쨌든 제가 항상 급여를 하면서 느끼는 건데요. 너무 잘 먹어요. 항상 잘 먹고요. 그리니즈는 정말 기호성은 정말 탁월한 것 같아요. 어떤 맛을 주든 아까 말씀드렸듯이 어떤 맛을 주든 아이들이 정말 잘 먹어요. 그리고 이제 이 봉지만 꺼내 들어도 저희 아이들은 알아요. 이 그리니즈를. 그래서 봉지만 막 하고 이제 먹자 뭐 이렇게 해도 아이들이 정말 잘 따라와서 먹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빨 닦기가 힘들고 간식을 주시고 싶을 때는 이렇게 이제 간식도 줄 수 있고 이빨도 닦일 수 있는 dental treat 그리니즈 필라인 한번 급여해 보시는 게 어떨까 합니다. 그러면 제가 아까 향을 말씀을 안 드렸어요. 향은 다 꼭 저는 이 치킨이고 바다 오션 이제 바다 이제 생선 맛에도 전부 다 그냥 치킨은 치킨 맛이 나야 될 것 같은데 전부 다 짭짤한 그런 멸치 맛이 나요. 멸치. 제가 한번 먹어도 볼게요. 약간의 폭신감이 있는 딱딱하지 않은 그런 맛이고요. 이렇게 보시면 요 안에 이렇게 아주 밀도가 아주 촘촘한 게 아니라 약간 퐁퐁퐁퐁퐁퐁한 그런 구멍들이 미세하게 나 있어요. 그래서 아주 딱딱하진 않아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먹어도 이 아까 그 귀리감이 느껴지는 것 같아요. 생각보다 담백한 맛이 아니고 약간 염분기가 있는 그런 짭조름한 맛입니다. 냄새랑 똑같이. 아이들이 아마 그래서 더 좋아하지 않나 싶습니다. 그러면 이제 오늘 우리 아이들 또 한번 데리고 와서 급여를 한번 해봐야 되겠죠? 여태까지 이제 저희 아이들이 먹는 거 다 보셨죠? 저희 아이들 한 마리도 <laughs> 빠짐없이 그리니즈를 굉장히 좋아합니다. 자, 그럼 오늘 리뷰한 그리니즈의 평점을 한번 매겨보도록 할 건데요. 이제 이 그리니즈의 가격은 항상 이제 말씀드렸듯이 온라인 판매가는 각 쇼핑몰마다 참 많이 달라요. 그리고 병원에서 파는 거랑 온라인 쇼핑몰이랑 조금 판매 가격의 차이가 있죠. 그래서 보니까 이제 5071g 기준으로 했을 때 온라인 판매가가 5,760원부터 있는 걸 제가 볼 수가 있고요. 이제 8,000원, 9,000원까지도 이제 판매가 되는 걸 볼 수가 있고, 이제 4종 콤보라고 해서 세트로 이제 이 네 가지 맛을 이제 한꺼번에 구입을 하면 더 많이 할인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네 가지를 샀을 때 21,850원부터 있는 것을 이제 제가 확인을 해 보았어요. 그래서 가격은 이제 3점 만점에 이제 어디에 사서 이제 구입을 하셔서 먹이시냐에 따라 다르겠지만 이 정도 가격이면은 굉장히 만족스럽다 하시는 분들도 물론 있으실 거고, 병원에서 구입하셨을 때 원래 이제 정가에 구입하셨으면 조금 비싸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으실 거예요. 근데 이제 제가 봤을 때는 일단은 이제 3점 만점의 가격은 이제 많은 양을 주었을 때 조금 부담스럽기는 해요. 그래서 3점 만점에 2점을 주었고요. 기능성도 이제 간식으로 이빨을 닦기는 굉장히 좋지만 일단 칫솔질보다는 못하다는 거 아시죠? 그래서 기능성도 3점 만점에 2점을 주었고요. 향은 이제 아까 저희 아이들 이제 냄새만 이제 맡아도 굉장히 좋아하는 거를 보실 수가 있으실 거예요. 이제 사람들한테는 짭조름한 그런 멸치 냄새지만 아이들이 좋아하는 향, 그래서 2점 만점에 2점을 주었고요. 재료도 간식으로는 굉장히 훌륭한 재료이기 때문에 2점 만점에 2점을 주었습니다. 그래서 총점은 오늘 10점 만점에 8점을 주었고요. 미국 수의사들 사이에서 간의 구강관리를 위하여 추천된 치과용 간식 그리니즈라 저도 오늘 한번 여러분들께 추천을 드리고 싶어서 한번 소개를 시켜드려 보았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 어떻게 보셨는지 모르겠네요. 그럼 다음에도 좋은 제품, 좋은 용품 찾아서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상 별양이었습니다.